죄송해요! 제가 잘못했어요! 제가 저 나쁜 사람이에요! 저 사실 진짜 나쁜 사람! 아! 진짜 잘못했어요! 자, 오늘 제가 할 게임은요, 여러분. 8번 출구라는 게임이고요. 공포가 약간 가미된 기억력 게임이라고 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8번 출구를 찾으라고. 0번 출구. 안녕하세요. 0번인데요? 네? 둘, 둘. 하나, 하나. 응? 저 시작부터 그린 거예요? 응? 저 시작부터 틀린 거예요? 맞잖아. 아저씨.
어디로 가야
아! 1번 출구다. 저 이거 다 기억하고 있어요. 맞아, 이거 맞아. 기억했습니다. 문 하나가 없다. 문 하나가 없다. 문 하나가 없다. 문 하나가 없다. 우와! 어, 뭐야, 쉬는데? 나이스, 개꿀. 죄송해요. 무슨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. 별거 아닌데? 어? 틀린 게 뭐가 있어? 없잖아. 나 포스터를 안 봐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아, 이거 포스터도 하나씩 봐야 돼? 아!
어쩌다 마주친
아저씨가 저를 쳐다봐요! 무서운 사람이에요!
Every day I'm shuffling.
소리 깜짝이야! 이거 이상한 사람이! 하지마. 하지마, 진짜. 나 무서운 사람이야. 포스터 다 정상적이고. 없지? 아, 또 왜? <laughs> 아, 또 왜? 응? 너 뭐니? 가지가지하네, 진짜로. <laughs> 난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 내가 발로란트 트롤들 얼마나 신고 열심히 하고 잘하는 줄 알아? 진짜 나를 건든다면 말이지. 똑똑한 매운맛을 볼 줄 알아요. 하지 말아요. 아니, 또 왜? <laughs> 또 뭐가? 아니야. 게임이 착각을 하고 있어. 자, speedrun 가겠습니다. 아저씨가 나 보냐 안 보냐가 중요해. 왜냐면 난 아저씨가 쳐다보는 게 진짜 무섭거든. 바로 통과죠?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...
안녕하세요. 우리 자주 뵙네요. 아저씨도 바쁜 사람이라 막 날 그렇게 보고 그럴 시간이 없어. 아까는 아 왜? 열받네 이거. <laughs> 해봐. 쳐다봐. 쳐다볼 거야?
도망가자.
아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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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 투명인간 있어요. 뭐지? 뭐지요? 아저씨지요? 쳐다보시나요? 저 아저씨 제일 무서운 거 진짜.
나는 개멍청이야.
아 왜? 뭐지? 나 다 봤는데? 버그인가? 저 무한 즉흥에 걸려있나요? 하지 말아주세요. 천장에 누가 웃고 있어요. 그림자로 웃고 있어요. 그림자로 기분 나쁘게 웃고 있다고요. 난 다 봤어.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저 나쁜 사람이에요. 저 사실 진짜 나쁜 사람. 아 진짜 잘못했어요. 아저씨가 무서워. 아, 저 숨 쉬고 싶은데 숨을 못 쉬겠어요. 아저씨는 날 지금 속이고 있어. 이 아저씨는 날 속이러 이곳에 온 게 분명해. 아저씨는 아! 전 바보예요. 아저씨. 아저씨 그거 건치예요. 너무 건치예요. 아저씨 키가 너무 커요 이번엔. 아니 이번엔 또 왜? 포스터 정상. 아 이런 문. 아, 무슨 문에 배꼽이 달렸어. 아씨 계단에 있어 갑자기. 아니 또 왜? 또 커졌네. 아니 나 지나갈 때까지는 안 컸던 것 같은데 왜 또 지나가고 나서 커지는 것 같지? 착각인가? 나 분명 갈 때까지는 안 큰 것 같았는데. 아 원래 슬근슬근 커져요? 어쩐지. 이 새끼 이거 또 커지네 이거. 씨.
드디어, 드디어 잡았다. 이 나쁜 녀석. 내가 또 당할 줄 알고. 집중력 발휘해. 진짜 이번부터는 꼼꼼히 하나씩 따지고 들어가. 아저씨 오늘도 건강하시고. 씨, 간판 개자식. 간판이 거꾸로 돼 있어. 와! 끝인 거예요, 이러면? 이제 더 이상 날 속이지 않아? 그건 아닌가? 진짜 마지막이야? 다 의심해. 진짜 끝이야. 와! 저 탈출했어요! 엄마! 저 이제 숨 쉬어도 돼요, 님들? 아, 나 어깨에 담 걸렸나봐. 어깨가 너무 아파요. 왼쪽 어깨에 너무 힘을 빡 줬나봐. 어깨가 너무 아파. 잠깐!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?